안녕하세요. 마리우와친구유튜브의 마리오예요. 지금 제가 이걸 만들어서 지금 이걸 보여주는 건데 일단 저희 집부터 보여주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집이 이렇고요. 여기는 주방, 냉장고하고 화로, 여기는 화장실, 세면도구 같은 건 없고요. 여기는 안방, 여기도 화장실. 아직 공사가 안 끝났어요. 네, 위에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오, 헛! 올라오고요. 그러면 이거 아침 좀 만들게 해줄게요. 여긴 배, 에, 수영장 이거 너무 깊은데 찾았습니다. 이것도 만든 겁니다. 예. 일단 여기는 피스톤 엘리베이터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여기는 저희 누나가 있는데 저희 누나 집입니다. 이거 누나 집이, 이거 누나가 꾸-, 꾸몄고요. 일단 여기 피스톤 엘리베이터 이쪽 왔는데 뭐, 뭐 어쩌냐. 엘리베이터가 지금 신기하고, 아, 신기한 게 아니라 원래는 어려웠었는데 막 이렇게 올라가면, 아, 원래는 제가 이런 걸 잘하거든요. 원래는 어려웠던 게 이거였어요. 막 이렇게 계속돼서 뭐 지금 이걸 다 했는, 이거 마무리는 다 했는데 여기에 피스톤 승강기가 있네요. 이거 부수면 이거 다시 힘들게 만들기 되었는데 뭐 차라리 이게 아파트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은 일찍 끝나겠네요. 벌써 삼 분 십일 초.
일단 저희 집에서 일단 보이기로 하고요. 이제는 마인크래프트가 좀 재밌어졌어요. 그런데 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뭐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지. 만드는 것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몰랐어요. 처음에 그때 일단 뭐 생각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금 막 찍은 거예요. 일단 모두들 안녕.